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소닉 에스브이엠을 가지고 왔습니다. 꾸준하게 지금 실적 좋고 방향 좋은데 이 가격 급등만 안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주목해야 된다 말씀드려 왔단 말이에요. 근데 어제 어떻게 되었다? 하루 만에 구 퍼센트 넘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끝 아닌 것 같거든요. 나오고 있는 내용을 보면 더 올라가면 올라가지 꺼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정확히 어떤 걸 최우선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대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이거 사기 아니야? 네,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해드릴 수 있기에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 받아가신 분들의 내역을 보면 네, 이렇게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안내드립니다. 이 오백만 원과 함께 시장을 뒤흔들 특급 정보, 급등 밈코인 세 종 함께 드리겠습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라고 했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되는 미국 기반의 코인들 세 개 준비했습니다. 제 정보력은 결과가 그리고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당장 삼십 일 전에만 저와 함께 했더라도 센트레 팔천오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을 것이고요. 태거 삼백 퍼센트, 조에코인 이백 퍼센트 요렇게 먹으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그럼 각각 백만 원씩만 들어가셨어도 여러분들의 계좌엔 팔천오백만 원이 최소로 만들어지게 되었었을 겁니다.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이번 건 놓치지 않겠다? 그럼 일단 오백만 원을 받으신 다음에 제가 드리는 코인 세 종에 백만 원씩 투자하시고요. 남은 이백만 원은 여러분들을 위해 쓰시면 되는 거예요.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보내시고 이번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확인하자마자 오백만 원의 지원금과 수익 극대화를 위한 종목 매수 타점 목표가까지 전부 보내드릴 테니까 그 이후엔 구독과 좋아요까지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소닉 에스브이엠은 어떤 종목이다? 솔라나 버추얼 머신을 이용하는 이러한 생태계다. 그런 만큼 솔라나가 잘 나가면 소닉 역시 긍정적으로 낙수효과 영향을 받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솔라나에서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다.
현물 이티에프 곧 있으면 승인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선물 관련되어 있는 이티에프 다양한 것들이 엄청나게 돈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돈 될 것 같으니까 매집이 상상 이상으로 들어오고 있다. 이런 뉴스를 통해서 공식 오피셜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솔라나 쪽 이렇게 후속 호재까지 연이어서 가격에 영향을 주기 시작을 하게 된다면 소닉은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이거 하나만 하더라도 급등 가능성 상당히 높아지게 되겠죠. 근데 지금 생태계를 꾸려놓은 걸 보면은 거의 완성 직전까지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어, 야, 이거 요 생태계들도 디앱들도 엄청 잘 나가겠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지금 소닉이 꾸준하게 밀고 있는 알고리즘 하나가 뭐다? 거래량이 많이 발생을 하고 사람이 신규로 유입되고 디앱 활성화가 커지면 커질수록 계속 없어지는 물량이 커질 겁니다. 그럼 디플레이션율이 커지게 될 거고 코인 개당의 가치가 높아지면서 요것 자체가 엄청난 급등을 한 번에 만들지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바닥을 꾸준하게 높이는 이런 거 보여주게 될 것이다. 현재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면 어, 떨어져 봤자 거기서 거기다. 리스크가 굉장히 적은 자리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되게 매력적으로 현 위치에 우리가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유자금 있으면 요 구간은 기회라니까요. 이거 줄 때 조금이라도 더 따라가 보세요. 그런 다음에 지금 추세 라인 확실하게 돌파 위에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과거에도 이러다가 골든 크로스 나오고 나서부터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들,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주곤 했었거든요. 또 이렇게 올라가는 거 노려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갈 때마다 최소가 박스권까지 갔기 때문에 사백사십 원 생각하시면서 지금 이백팔십 원에서 여기까지 백육십 원 정도는 그대로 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이것만 먹더라도 나름 만족할 수 있겠죠. 근데 상황을 보면 더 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난 오십 퍼센트 생각했는데 기회가 더 오네? 아니 뭐 망설입니까? 더 가면 되는 거지. <laughs> 돈 준다는데 뭐 돈 더 먹어서 고민이다? 그럴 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설명드린 내용이 잘 여러분들께 와닿았으면 좋겠는데, 근데 막상 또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다 봐놓고 삐끗, 그건 좀 아니지 않나요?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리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이나 소닉SVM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 진행하고 있거든요. 안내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부터 드릴 테니 전략의 퀄리티는 여기서 높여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딱 끝을 봤는데 너무 괜찮으면 제가 잘 해드리게 된 거잖아요. 채널 키우기 위해 노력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 그냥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고생했다라는 개념으로 여기에서라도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